어, 아직 임신 안 했습니다.
예, 안 했습니다.
아, 빨리 애, 애를 낳긴 해야 되는데 늦어가지고 제가
예.
제가 좀 시원찮은가 봐요.
열심히 해야 되나? 아까 요리할 때 배가 조금 나오는 데서 좋은 일 있는지 하- 아우, 배가 나오시고 있었어? 뭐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그렇겠죠. 일어나고 있으면 안 돼요. 하, 그럼 살 많이 빠져야 되는 겁니다. 형님, 남자의 좋은 것 좀 보내드릴까요?
네, 보내주세요.
어떤 거요?
남자한테 좋은 거.
그게 뭐야?
남자 파워에 좋은 거 있잖아.
그게 뭐냐고? 흑마늘? 흑마늘이가 뭐야? 흑마늘?
마늘, 검정색.
아, 있어 터키에서도. 왜, 왜요? 흑마늘가 남자 위에 좋은 거야?
네.
아, 그래? 창옥즙. 창옥즙도 그래? 그게 뭐야? 창옥즙?
어, 터키에도 그런 거 근데 많이 있을 거예요. 남자한테 좋은 약이라든가 영양제 같은 거, 비타, 비타민 같은 거.
많아요. 많아요. 많습니다. 근데 제가 살까 말까라고 생각해줬지. 사면 자기가 안 먹을 것 같다 들어서.
왜?
몰라?
영양제는 먹어.
아, 그런 게 필요, 그런 게 하실 수 있어서. 필요 없다라고 생, 얘기할 수 있다고 좀.
필요 있어.
<laughs> 이제 필요 있다는 거 이해했어? 아, 귀여워, 귀여워.
요즘에 체력이 안 돼서.
아, 어. 그래? 요즘에만 그래요?
아, 세대 차이 나긴 나겠죠. 아, 제가 텐션이 없어가지고 할아버지 같다며 요즘에.
느낌이 그래. 남자 호르몬이가 없어졌는 것 같아.
남성 호르몬이 없어졌어요?
음, 없어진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약 때문에 될 수도 있죠. 대, 그 대머리 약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좀 더 많이 없어진 것 같은 느낌이지요.
요즘 들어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자기한테 잘 받을 수 있는데 도와줄 수 있는 약 같은 거 살까요?
살이요?
어, 살.
아니야. 살 뭐 그렇게 난 많이 찌고 싶진 않아. 그런 거 말고 남자의 좋은 약 그런 거.
둘 다 떠바리가 있다고요. 저는 뭐, 저는 멸치입니다.
멸치?
살짝 말라가지고 뭐 비실비실하죠.
예.
예 하면서 뭘, 어?
미안해요. 아, 자기야. 이쁘다. 고마워. 야! 아이고, 네. 어제 사시는 것들을 입었습니다. 잘 어울리고 따뜻해. 고맙습니다 하고요. 그래서 들어온 광고! 현직 의사가 직접 만든 프리미엄 남성 영양제. 딱도 놀라지? 봄부스트포션!
남자의 정력을 강하게 해준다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건강식품이고요. 한 상자 기준 장어 사십 마리, 굴 구백삼십칠 마리, 전복 이백육 마리를 먹어야 섭취 가능한 남자에게 좋다는 국내산 아르기닌 삼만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아르기닌은 흡수율이 떨어진다고 해서 흡수율을 높여주는 시트룰린 성분도 최적의 배합으로 되어 있다고 하고요. 마카, 야관문, 복분자, 흑마늘, 아연 등 남성 활력에 좋은 극강의 스태미너 성분으로 배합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부터 먹고 있는데 아르기닌 하면은 비린맛이 많이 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복분자나 뭐 과일맛 이런 게 나다 보니까 먹기에도 거부감이 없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아침에 확실히 달라.
텐트? 인기가 너무 좋아서 십일 차 재생산 중이고 빠르게 품절된다고 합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하나, 둘, 셋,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돼, 자기야. <laughs> 야, 옆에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 씨!
한국 사람이에요? 짱이다.
그래도 어쨌든 뭐 음식으로 제일 유명, 유명한 데인데 가지안테프.
맞아.
터키 음식은 한국인으로서 입맛에 맞나요? 한국인으로서 입맛에 전혀 맞지 않습니다. 제가, 제가 장담하는데,
자기 얘기지, 그거. 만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니 내가 다 장담하는데 한국인은 터키에서 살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응,
음식 때문에.
응,
처음에 여행 와서 뭐 한 달 여행 와가지고 한 달 뭐 터키 음식 먹는 거는 맛있지.
응,
근데 좀 요리 자체가 한국이랑 너무 다르다 보니까 일단 기름진 것들이 너무 많고, 뭐 빵이 주식이기도 하지만 밥에도 이제 기름을 넣어서 먹거든요.
응.
쌀에.
네.
모든 음식에 다 오일이 들어가고, 버터라든가 뭐 식물성, 동물성 오일도 많이 들어가고, 느끼해서 좀 힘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사는 거.
여기서 좀 오일 많
놀러 오는 거는 좋지. 여기도 이제 어, 뭐 몇 대 미식의 나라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터키도 음식 맛있는 걸로 유명한 나라 중에 하나니까.
사는 거 좀 힘들 거예요. 네.
리가하려면 점점 더 어려지시는 것 같은데 터키에서 특별히 챙겨 드시는 음식이 있나요? 뭐 저는 요즘에 굉장히 늙어 보, 어, 노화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결혼 후에 일 년 동안 터키에 살면서 엄청 늙었다고 생각하는데,
결혼 후에? 유명한 거 결혼한 거야?
아, 그게 아니라 딱 지금 시기란 얘기지.
늙어지는 거? 예.
근데 뭐 카메라라든가 뭐 여기 지금 라이브를 하고 있는 어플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들고 다니는 카메라라든가 조명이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또 굉장히 달라요.
응, 응.
그러다 보니까 어떤 영상에서는 폭삭 늙어 보일 때도 있고 어떤 영상에서는 뭐 어쨌든 실물이 제일 낫습니다.
나 때문에 늙었다고?
아니 아니 실물로 직접 보는 게 제일 젊어 보이고 또 이뻐 보이잖아요. 그죠?
예, 알겠습니다.
또 화면은 또 조금 약간 뚱뚱하게 나와 더.
나?
원래 그래 화면이.
응. 원래 그랬지. 여기 거의 제일 맛있게 만드는 마플리야, 자기야.
아, 여기 맛집이야?
응, 응.
유명한데요? 요거를 터키 사람들 하루에 몇 잔 먹나요? 지금 또 겨울에 더 많이, 더 많이 먹겠죠?
이십, 이십.
아, 배가 살살 아파, 자기야.
왜요?
몰라.
차가워서 그러지.
나 그 저긴 큰일 좀 보고 와야 될 것 같아, 자기.
화장실? 화장실 간 거야?
어, 큰 거.
아, 그래? 러브네 타락다, 응, 왼쪽에 있다.
먹방 좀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근데 비주얼이 뭐 훌륭한데요?
제가 선택해 주는 거죠. 잘 갔다 와.
네.
열심히 해.
와이프는 똑같고요.
네. 응원할게요, 우리.
네.
아, 맛있게 맛있게 먹어볼게요. 맛있게 맛있게 먹어볼게요. 좀 얇으신데 한두. 음, 맛있다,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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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녹진해요. 정말 녹진합니다. 어우, 정말 정말. 터키에서 다이어트 한 거 엄청 어렵습니다. 디저트 같은 거 많고 빵 같은 거 많아서 엄청 힘들습니다. 가서 집에 운동 많이 해야 되겠다. 음, 맛있는 것들이 칼로리가 없잖아요. 어쨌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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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반, 반을 먹었어요. 그거 올 때까지 다 먹을 수도 있다. 하, 집 가서 운동 많이 할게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 반을 먹었어요, 반. 근데 다 먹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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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상이 지금 잘 살았다.
와, 저녁엔 양념치킨 먹었는데 자꾸 뭐가 먹고 싶네요. 아, 양념치킨 먹었어요? 아우, 저도 먹고 싶다. 양념치킨 치맥에 하셨나요? 정말 잘 드시네요. 네, 잘 드시는 편입니다. 요즘은 나도 좀 가끔은 치맥 가고 싶다. 샀어?
오래 걸렸죠?
아니, 샀어?
네.
다행 그럼.
죄송합니다. 벌써 다 작살냈네.
아, 가서나 우리도 양념치킨 먹어볼까?
양념치킨은 먹었지. 매운 거 이런 거.
한국이 아니야, 집에 지금.
아, 우리 집에서?
응. 만들어?
그래, 이따가 먹든가 저녁에.
갈 때마다 술 살까?
술이요? 왜 요즘에 자꾸 술을 먹자 그래.
어, 그런 마음이 나왔네. 몰라.
어제도 술 먹자 그러고 막, 어?
자기랑 한잔 한 거 보고 싶다.
씻고 나오고 막 그러더니 왜 빨리 안 씻냐고 막 그러면서.
왜 그렇게 가보지가 않은 거야?
에?
어? 입 좀 다물어.